좋은 게 없으면 다 떠나 나 자신 떠날 곳이 없어. 답 있다 길 있다 참 씨앗 못내려온 주 흔들리잖아 온전한 위치 양보할 수 없는 복음을 내가 선포해. 모든 문제에 대하여 너는 누구냐 물어봐. 근원에 돌아가 전인류 모두 포함해 만날 수 있는 주님 발견해. 양보할 수 없는 복음을 내가 선포해. 나라는 너무나 소중해. 나라가 없으면 종살이 사람이 하나님 나라다. 너와 나 포함 십자가박혀 못내려오네. 양보할 수 없는 복음을 내가 선포해. 할렐루야. 저는 어, 미자가 여러 말씀을 했는데, 선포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답이 없는 세상에 살았잖아요. 답이 왔어요. 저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바쁘게 살았어요. 진짜. 지금도 엉덩이 얼얼한데 거기 답이 없어요. 근데 답은 누구냐? 나야. 나는 그걸 느껴. 답이 내라는 거. 오늘 우리 공개 수업을 했거든요. 우리 늘 공개 수업 하잖아요. 우리 자신을 까발리는 걸 너무나 잘해. 제가 오늘 커밍아웃 했잖아요. 수업 중에 내용이 정직한 생활 뭐 이렇게 했는데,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선생님 그 왜 공부 잘하는 애들 이 동그라미 치러 하잖아요. 그 전학을 갔어. 근데 전학을 갔는데 내가 선생님 눈에 잘 보였는 모양이에요. 근데 그 선생님한테 더 잘 보이려고 이 보니까 내가 경쟁되는 애가 공부를 너무 잘했어. 그래가지고 지우개 갔다 와가지고 쫙 지워보고 까무태고 했어. 그 다음부터 선생님이 부르시질 않더라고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애들한테. 선생님이 그래. 왜냐하면 정직에 관한 수업이었기 때문에.
제가 이런 커밍아웃도 하고 멈춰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없다. 이 구속복음을 들고 온 만방에 전할 수 있는 답이 있는 세계로 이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, 저도 <clears throat> 아유, 오늘 <clears throat> 미자 선포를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미자가 저니까요. <laughs> 아, 씨와 위치. 어, 기열이 오빠처럼 저도 답이 없는 인생이잖아요. 너무 답이 없어가지고 저 스스로 <laughs> 모든 걸 다 그냥 아, 여기까지만 살아도 되겠다. 아, 더 이상 살아도 큰 의미가 없다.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살았던 사람이에요, 제가. 근데 드디어 <laughs> 아, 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, 아, 인생의 정위치에 있는 이 사람, 아, 이 하나님이 밝혀주신 이 사람의 위치 안에 있는 이 사람, 이 사람이 나라고 <laughs> 알아진 순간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인가 <laughs> 이렇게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. 사람이 완전히 어, 진짜 다른 판에서 완전히 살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사람이 존귀할 수가 있나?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이유가 있었구나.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부르신 이유가 있었구나. 지금까지 살게 한 이유가 있었구나. 이 사람이 나란 사실을 알게 하시려고 지금까지 나를 살려두셨구나. 와, 그런데 오늘 미자 이야기를 들으니까 완전한 사람의 위치, 그 완전한 씨, 아, 이 씨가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이 나라고 알았겠어요. 그런데 이 씨를 완전히 드러내주신 우리 목사님으로 인해서 야, 그 사람이 나라고 이렇게 알게 됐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, 오늘 미자가 자기 인생을 들어서 자기 자신이 이 사람이라고 선포하니까 제가 너무 그 안에 포함되고, 네, 미자 안에 너무 포함되고, 목사님 안에 너무 포함되고, 이 예수 안에 너무 포함돼서 아, 제가 정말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, 아, 진짜 완전한 씨, 씨가 너무 중요합니다. 이 씨는 진짜 변종이 될 수도 없고 섞일 수도 없는 씨예요. 저는 저희 아버지가 벼농사를 지으실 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이 탈곡기에 온 동네 탈곡기를 한 탈곡기로 온 동네 논을 가, 다니면서 다 이, 여기 논을 탈곡하고 저기 논을 탈곡하는데, 아버지가 정말 이렇게 한 발 정도 되는 곳을 탈곡기로 안 하시고 그걸 낫으로 다 베셔가지고 그만큼만 따로 딱 묶어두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뭐예요? 하고 여쭤보니까 그럼 다 탈곡하면 되잖아요.
이 씨는 종자씨이기 때문에 이 씨가 저 탈곡기에 들어가면 저 옆집에서 어, 했던 그 종자하고 아버지가 너무 소중히 여기고 밥맛이 너무 좋고 너무 좋은 이 쌀이랑 섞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다. 그래서 항상 아버지가 지금도 연세가 많으시지만 식구들이 먹는 그 벽시를 항상 낫으로 비셔가지고 그것만 따로 말리시고 그걸 어, 그거로 종자를 사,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그때 알았어요. 아, 하나님이 씨를 이렇게 소중히 여기시는구나. 그래서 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, 어떤 예수하고도 섞일 수 없는 완전한 이 씨, 이 씨를 우리한테 주시려고 이렇게 따로 어떠한 뭐가 와도, 오늘 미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떤 풍파가 와도 누가 와서 이 씨에 뭐를 <laughs> 뿌리려 해도 절대로 이 씨를 가지신 주님은 이 씨가 절대 예, 섞이지 않도록 이 씨를 진짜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네, 구별하시고 진짜 이건 완전한 완전한 구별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우리에게 온 이 내려오지 못한 씨는 완전히 구별된 씨구나. 그래서 목사님도 마지막까지 이 씨를 사수하셨고 어, 자신으로 이 씨를 우리한테 하여튼 남겨주셨고, 저희는 그 씨로 인해서 지금 우리 자신이 다 그 사람이라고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이런 판이 열렸구나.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박미자가 바로 접니다. 구속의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.